부싱의 간격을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인두를 사용해 부싱을 넓혀줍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인두의 온도를 너무 높게 하면 부싱이 탈 수 있으므로 분무기 등을 이용해 인두의 온도를 확인해보고 작업해야 합니다. 개인적으로 물이 바글바글 끓는 정도가 아닌 천천히 사라지는 정도로 온도를 맞춰 사용합니다. 인두의 온도 조절은 프리블로를 사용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또 주의하실 점은 인두 팁의 크기를 잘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. 만약 너무 큰 것을 사용하면 건반이 많이 흔들려 터치감도 떨어지고 마모도 더 쉽게 됩니다. 또 너무 좁은 것을 사용하면 핀에 건반이 끼어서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. 그러므로 전 밸런스 핀 또는 프론트 핀 크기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큰 걸 사용합니다. 그 후 인두로 한 십 초 정도 눌러줍니다. 그리고 건반을 넣어보고 밸런스 핀과 밸런스 우드가 끼는지 확인해보고 끼지 않게 또 너무 헐렁거리지 않게끔 작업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캡스턴 상면을 닦아줍니다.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